반갑습니다. 디엠경매재테크아카데미 원장 조영입니다. 오늘은 임차인의 권리금 보호에 대해서 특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에는 상가 건물 임차보호법에 대해서 권리금 회수기의 보호 규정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가건물 임차보호법에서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 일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를 위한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기에 대해서 현재 보호를 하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먼저 상가건물 임차보호법 제십 조 삼 항에 의해서 권리금에 대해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리금에는 영업권리금, 시설권리금, 그리고 바닥권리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 상가 건물 영업을 하는 영업을 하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 재산적 가치 양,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외에 지급하는 금전 등의 대가를 우리가 권리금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영업을 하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에 대해서는 시설권리금이죠. 그리고 거래처라든지 신용, 영업상 노하우 같은 경우에는 어, 영업권리금입니다. 그리고 상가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에 대해서는 이제 바닥권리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권리금이 있다는 것도 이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권리금 계약은 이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새로운 임차인이죠. 그럼 하고 임차인하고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의 권리금 계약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십 조 사 항에 권리금 회수기의 보호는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권리계약 계약에 따른 임차인이 주선하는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다만 십 조 제일 항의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하여 거절 사유를 넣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방해에 대한 대해서 먼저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또 다음에 거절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인에 대한 방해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인이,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수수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임대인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되려는 자로 하여금 임차인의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임대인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에게 상가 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주변 상가 건물의 차임 및 보증금, 그 밖에 부담에 따른 금액에 비추어 현재의 고액의 차임과 보증을 요구하는 행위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런 경우죠. 보통 보증금 천만 원인데 일억을 달라든지 아니면은 또 월세가 백만 원인데 천만 원을 달라든지 이렇게 현재의 금액이 고액이 같은 경우는 안 됩니다. 요즘은 임차보호법에서 오 퍼센트의 범위에서만 정해놓았죠. 그래서 그 범위에 해야 되는데 그 이상 됐을 경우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도 아니 됩니다. 그러면은 그 반대 사항으로 거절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대인에 대한 거절 사유에 대해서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는 경우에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그 밖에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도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은. 그리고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일 년 일 개월 이상, 일 년 육 개월 이상이죠. 어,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신-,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그 권리금을 지급한 경우에도 거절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항 같은 경우에는, 어, 양수인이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임, 임차인으로서 유지가 어려운 상당한 이유가 있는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약국을 한다 그래놓고 약사 자격증이 없다든지 뭐 화원을 한다 그래놓고 뭐 양귀비를 키운다든지 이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문제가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거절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임차 목적 상가 건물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한 경우에 보통 뭐 상가 건물을 내가 뭐 장사한다 그래놓고 도박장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같은 경우에도 아니 되겠죠. 그리고 또 뭐 이상하게 뭐 어, 이상한 뭐 건물을 뭐 이상한 물건을 넣어놓고 뭐 판다든지 마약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런 같은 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임차 목적 상가 건물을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아니 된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은 정보가 되겠습니다. 또 임대인이 또 위반을 하여 임차인에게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손해배상액은 어떻게 기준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지급하기로 한 권리금과 임대차 종료 당시의 권리금 중에 낮은 금액으로 이제 정합니다. 그래서 그 금액을 넘지 못하게 규정해 놓았습니다. 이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삼 항에 대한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는 임대차 종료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 완성으로 소멸이 됩니다. 시효 완성일로 삼 년 이내에 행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의 보증금 및 차임을 지급할 자격 또는 그 밖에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이행할 의사 및 능력에 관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모두 제공해야 합니다. 그래야 양수인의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규정에 따르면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이를 방해 또는 위반하여 임차인에게 손해를 발생하게 된 때에는 그 손해를 임대인이 고스란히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례의 문제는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이 지난 임차인의 경우에도 이와 같은 권리금 회수 조항의 보호 범위에 포함이 되는지 아닌지 그에 대한 여부가 있, 여부입니다. 자, 그러면은 상가 임차 임차 보호, 어, 기간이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일 날 오 년이 되어 있었죠. 넘어가지고 계약갱신 요구권이 이제 의해서 임차인 권리보호 회수 기회 보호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또 십 년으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날 또 계약갱신 요구권이 십 년으로 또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할 수 없더라도 그 기간이 넘어가고 임대인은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해야 한다는 취지의 판결이 나와서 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A라는 사람이 천구백구십 년 한 상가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 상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A는 이천삼 년 C에게 상가를 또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유월부터 일 년씩 계약기간을 갱신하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차임 백오십만 원으로 상가를 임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B는 또 이천십오 년 C로부터 이 상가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A에게 임대차가 종료되었음을 또, 어, 통지를 했습니다. 이에 A는 D와 오천만 원의 권리금을 계약을 맺고 B에게 신규 임차인으로서의 D를 주선하며 임대차 계약, 계약 체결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B는 내가 이 상가에서 직접 음식물을 운영할 계획이라면서 A의 요구를 거절하였습니다. 결국 이제 D로부터 약속한 권리금 오천만 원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A, A는 너무나 억울하죠. 그래서 A는 권리금 오천만 원을 배상하라며 임대인인 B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건입니다.
일 심 법원은 임차인의 전제, 전체 임대기간이 오 년을 초과하였더라도 임대인은 여전히 권리금 회수 방해 금지 의무를 부담한다며 임차인 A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이 심 법원은 임대기간이 오 년을 경과해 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임차인에게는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되지 않는다며 원고 패소 판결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상반된 일, 이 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요, 대법원 민사부에서는 A가 B를 상대로 권리금 오천만 원을 배상하라며 제기한 소송에 대해서 원고 패소 판결한 원심을 파기합니다. 그리고 사건을 수원지방으로 환송해서 되돌려 보냈습니다. 그리고 재판부는 최초 임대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기간이 오 년을 초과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에도 임대인은 상가임대차법 제십 조 제사 항 제일 항에 따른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이제 임대인이 이제 스스로 영업할 계획이라는 이유만으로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데리는 자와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한 것은 정당한 사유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어 A 임대기간이 오 년을 경과해 B에게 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B는 A에 대해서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를 의무한다고 판단, 결국 B는 A에게 권리금 회수를, 회수 방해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채무를 부담한다고 또 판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심 법원과 이 심 법원은 다른 결론을 내렸고, 이에 대해서 대법원은 결국 일 심에 손을 들어 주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중요한 의미가 있는 판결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할 수 없더라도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의 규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대법원이 명확히 한 중요한 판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영원히 꼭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유익한 정보가 되었습니까? 되었다면 게시판에 여러분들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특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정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